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이문원입니다. 지난 2022년 1월 6일 저녁에 채널A에서 나는 몸신이다라는 프로그램에서 탈모와 머릿결까지 관리할 수 있는 아마씨 샴푸와 아마씨 헤어팩이라는 주제로 저와 우리 이로운 안나 김현정 헤어 디자이너가 이제 방송에 나왔었어요. 그 방송 출연 이후로 저나 우리 아니면 김현정 씨 모두 많은 질문을 들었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 질문들에 저희가 답변을 하는 내용들을 준비했고요. 방송에서는 미처 다 보여드리지 못했던 사용 방법이라든지 주의사항, 또 소비자들의 궁금증 등을 다시 한번 제가 답변드리는 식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김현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 지난번 방송 이후에 반응이 어땠어요?
네.
주변에서?
방송이란 걸 전 처음 원장님, 예.
아, 처음이신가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몸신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진행할까요?
<laughs> 네, 오늘은 총 샴푸편과 헤어팩편 두 편으로 나누어서 샴푸에 대해서 궁금증을 저희에게 질문해 주시는 것을 요약해서 제가 질문드리고 우리 원장님께서 답해 주시는 형태, 또 헤어팩에 대해서 질문 온 것들을 제가 질문해 드리고 답해 주시는 형태로 하고요. 또 앞에 저희가 일반인 패널분들을 좀 모셨어요. 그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도 현장에서 직접 한번 질문을 받아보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네.
아마씨 샴푸만 써도 방송에서처럼 머리카락이 나는 거냐?
네. <laughs> 많이 많이 받았던 질문입니다.
쑥쑥 나는 거냐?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마씨 샴푸만 써도 마치 방송에서 머리카락이 없던 분이 짜잔 하고 이렇게 많이 나냐?
네. 네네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아마씨 샴푸를 어떤 치료의 보조 수단으로서 이해를 해주셔야 되지, 아무런 치료 없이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아마씨 샴푸만 쓸 때 이렇게 머리가 많이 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아마씨는 제가 사용하는 치료제 성분 중에 하나는 맞아요.
네.
제가 한 40에서 50가지 정도의 한약재를 가지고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그 중에 한 재료가 아마씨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이 아마씨 샴푸만을 썼을 때 다 그렇게 치료된다 라고 할 수는 없고요. 대신 치료를 받는 분들이 아마씨를 이용해서 샴푸도 만들고 헤어팩을 만들어 썼을 땐 어떤 치료 효과의 어떤 개선에 도움도 줄 수 있고, 적어도 머리카락 빠지는 걸 줄인다든지 아니면 두피의 어떤 문제들을 조금 더 완화시켜 주는데 도움은 된다.
네.
그래서 나 이것만 쓰고 치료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증상이 심하다면 치료를 받는 거를 전제로 하시고 거기에 더불어 보조적으로 써서 나 조금 더 효과를 높여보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두 번째 질문. 아마씨 샴푸만 사용해도 방송에서처럼 윤기가 나나요?
머릿결을 좋게 하고 윤기 있게 하는 거는 아마씨 헤어팩이 더 정답이고요.
음. 네.
아마씨 샴푸는 조금 뭐라고 할까, 좀 깨끗하게 좀 더 씻긴다, 또는 두피를 조금 더 진정시킨다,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뭐 사실 고객분들에게 또 써봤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요.
네.
그러니까 윤기가 있는데, 헤어팩을 쓰는 것이 윤기 면에서는 더 좋고요.
네.
그리고 두피에도 개선이 되는 걸 좀 제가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각질 완화에 도움을 주니까 두피 컬러, 색깔이 이제 누렇거나 붉거나 이런 분들이 약간 원래 상태대로 돌아가는 그런 개선점을 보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린다면 뭐 이렇게 뭐 우리 얼굴 물광 피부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 피부가 이렇게 윤기 있게 바뀌는 것처럼 두피도 그럴 수 있다.
드리면 그렇죠. 질이 완화가 되니까 여기 활력이 좀 생긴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샴푸는 조금 더 두피 쪽에, 머릿결과 관련된 윤기는 헤어팩 쪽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세 번째, 아마씨 1, 물 2.
네. 네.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짜기가 힘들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아마씨 점액질 추출물을 만들기 위해서 물 2컵에 아마씨 1컵을 넣어서 끓였더니 나중에 점액질을 짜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 잘 안 나오더라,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물 2를 하면 조금 이렇게 좀 되직하긴 해요.
네.
그래서 저는 물 4에 아마씨 1 한 컵도 괜찮다라고 보는데요. 이때 전제가 하나 있어요. 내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샴푸의 점도에 따라서도 이게 영향을 줘요.
맞습니다.
샴푸들이 이 제품마다 다 점도가 달라요. 어떤 것들은 굉장히 뭐 되직한 것도 있고 진득한 것도 있고, 어떤 샴푸는 조금 더 이렇게 묽고 좀 약간 물 같은 느낌의 샴푸들도 있어요. 그래서 만일 자신이 사용하는 샴푸가 좀 이렇게 좀 많이 묽은 샴푸다 싶으면 조금 아마씨 점액질 짜는 게 힘들더라도 물 2컵에 아마씨 1컵을 넣어서 조금 되직하게 짜는 게 더 좋고요.
되직하게 좋고.
내가 사용하는 샴푸가 굉장히 진득하다, 아주 뭐 이러면, 참고로 저희 샴푸가 이렇게 진득한데요.
맞아요.
이런 진득한 샴푸에 섞을 때는 차라리 물 4컵에 아마씨 1컵 또는 물 3컵에 아마씨 1컵을 넣어서 끓여서 점액질을 추출한 다음에 섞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어떤 물 2컵과 4컵의 차이 때문에 효과가 굉장히 차이 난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2컵에서 4컵 사이에서는 해보시면서 몇 번 만들어 보시면서 좀 변화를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 방송에 보니까 15분 끓이라고 하던데 꼭 15분 끓여야 되나요?
꼭.
너무 뻑뻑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오래 끓일수록 이렇게 많이 우리가 좋은 성분이 우러나오는 건 맞는데 한 10분 정도만 해도요, 이게 상당수 대부분의 점액질 성분은 거의 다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15분까지 두지는 않으시더라도 한 10분 정도에서도 충분하고, 나 그래도 충분히 마치 사골을 우려내듯이 해보시겠다 그러면 뭐 15분, 20분 정도까지 하셔도 되는데, 근데 그럴수록 나중에 점액질을 짤 땐 조금 더 힘은 들 수 있습니다.
하고 싶으실 땐. 네.
처음에는 따뜻할 때는 그래도 이게 조금 뭐라 그럴까, 약간 네, 마치 계란 흰자 같은 느낌이다가 차가워지면 더 이렇게 점도가 더 높아지는 그런 것도 있어요.
묽은 느낌이면 흰자 같은, 맞습니다.
이 끓이는 시간 얘기하니까 나 또 받는 질문이 있어요. 이게 인덕션하고 가스레인지하고 썼을 때 또 다르다라는 또 질문들이 있어요. 또 궁금하신 점들이 있는데 이거는 만들어 보시니까 어땠어요?
네, 같이 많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또 일반 고객님들한테도 선물도 드리고 저희가 막 그랬잖아요.
네.
정말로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 가스 버너도 그 가스 레인지도 이동식하고 가정에서 쓰는 거에 화기가 틀리더라고요.
네. 그렇죠. 또 이 화력이 또 다르면.
네. 네, 화력이 틀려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 점도를 좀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고, 인덕션이 훨씬 수분량이 감소되는 게 조금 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레시피대로도 했는데 왜 이렇게 뻑뻑하냐 막 그러실 건데, 그게 냄비의 두께, 화력의 세기, 그리고 또 이게 화력 세기도 각자의 가정의 강약이 다 틀려서, 그러니까 계란 흰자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전체적인 뭐 몇 분을 끓이냐라기보단 뭐 7분이건 10분이건 간에 만드는 과정 중에 이렇게 숟가락으로 떴을 때 약간 계란 흰자 정도의 느낌이면 이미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점도. 네.
가스레인지, 뭐 인덕션, 냄비 두께, 중불이냐 약불이냐, 뭐 강불이냐 이런 것보다는 끓는 동안에 어떤 점도, 이거를 기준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몇 번 해보시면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라고 이제 느낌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네.
아마씨 점액질 2 그리고 샴푸를 1 했더니 거품이 잘 안 나는데요?
네. 그러니까 점액질 2와 샴푸 2를 섞어서 이 샴푸를 막상 해봤더니 거품이 적더라, 잘 안 나더라.
했더니 네, 적더라.
아무래도 이게 아마씨 점액질을 섞다 보니까 거품이 덜 날 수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또 유효한 성분을 훨씬 더 많이 첨가한 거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사용하는 샴푸보다는 유효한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좀 거품을 더 내고 싶다라고 하면 평소 사용하는 샴푸 양보다는 조금 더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아마씨 점액질을 섞기 전에 사용하는 뭐 샴푸량이 뭐 500원짜리 동전 크기 하나였다 라고 하면 뭐 한 개 반 정도 아마씨 점액질을 섞은 샴푸는 한 개 반 정도 쓴다든지 한 두 개 분량 정도를 짜서 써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에 이 조금 두피가 건조한 분들은 그냥 좀 거품이 덜 나더라도 이렇게 아마씨 점액질을 넣어서 씻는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히 세정은 될 수 있어요.
네.
아마씨 점액질이 이렇게 두피에 흡착돼서, 그러니까 각질이나 이런 비듬들을 흡착해서 이미 떼어내주거든요.
그러니까 거품이 덜 나도 세정 효과나 우리가 씻는다는 목적은 충분히 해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거품이 적다 이런 것들 아쉽거나 이거 씻기는 거 맞아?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대로 쓰셔도 되고, 조금 마음이 좀 불편하시면 사용 샴푸 양을 약간만 더 늘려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좀 유분이 좀 많다든지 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그냥 아마씨 1, 샴푸 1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1.
나 두피가 좀 건조하다, 또는 연세가 좀 이제 들기 시작하면서 예전에 비하면 몸도 좀 건조해지고 이렇다 라고 하는 분들은 아마씨 점액질 2대 샴푸 1 방송에서처럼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 여섯 번째.
네.
아마씨 점액질만 두피에 발라도 되나요?
이거 사실 저는 추천합니다. 방송에서는 이 내용을 하진 않았지만 점액질만 두피에 바르는 것도 상당히 효과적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씨 점액질이 이렇게 사용이 좀 해보면 좀 부들부들 하잖아요, 원장님.
네. 그리고 이게 아주 막 물처럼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두피에 이렇게 짜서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흘러내리는 불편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않아요. 네, 이렇게.
아마씨 점액질은 이 뮤신이라는 성분도 있고, 이 안에는 항염증 기능이라든지 또는 콜라겐 또는 우리가 히아루론산 같이 수분 흡착하는 기능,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각질도 분해해주고.
그래서 이런 걸 두피에 발랐다가 한 20분, 30분 후에 물로 씻어내셔도 되고 아니면 샴푸로 씻어내셔도 되고, 이렇게 했을 때는 두피를 진정시킨다, 조금 클렌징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다, 이런 기능들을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점액질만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추천해 주십니다. 제가 해드린 질문은 정말 많이 공개적으로 들어온 질문이고, 여기 이제 앉아 계신 패널들 분들 중에 샴푸 부분만 질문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트리트먼트는 따로 저희가 질문 받을 거예요. 네.
아니면 아마씨 자체와 관련된 질문도 괜찮습니다.
네. <laughs>
혹시 그러면 시중에 아마씨 가루라는 것도 나오던데 그러면 그걸 사용해도 혹시 되나요?
네.
시중에 아예 갈아서 파는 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껍질까지 같이 갈아서 파는 거.
네, 네. 다른 아마씨를 써서 뮤신 점액질 성분을 추출하는 거는 좋습니다. 실제 좀 더 잘 우러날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 가루 자체를 샴푸랑 희석한다든지, 그러니까 뮤신을 점액질 성분을 추출한 상태에서 이 가루채 샴푸나 헤어팩에 섞어서 사용하는 거는 저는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째로 끓여서 거름망에 짜서 그걸 이제 사용하게 권해드리는 거죠.
네. 그렇죠. 아마씨 자체든 갈은 아마씨든 간에 점액질만 추출하고 나머지 액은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샴푸를 만들어서 샴푸도 만들고 헤어팩도 만들었는데요.
네. 네, 네, 네.
샴푸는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
만들고 나면 보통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까지는 쉽게 변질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샴푸 자체에 이미 어떤 보존제 역할을 하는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씨 점액질과 섞어서도 쉽게 변질되지는 않는데요.
음, 음, 음,
대신 이 많은 양을 다 두지는 마시고 만든 다음에 한 절반이나 한 3분의 2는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나머지 그냥 한 달 내지 두 달 안에 쓸 양 정도만 어떤 용기에 담아서 요 목욕탕에 둔 다음에 그걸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샴푸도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 두셨다가 지금 사용하는 게 다 떨어지면 또 냉장고에서 꺼내서 한 달 분량 정도만 또 꺼내서 쓰시고 나머지는 또 보관해 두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안전할 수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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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시중에서 아마씨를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네.
네.
볶은 아마씨만 팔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 생 아마씨를 사용해야 되는 건지 제가 이제 그게 궁금해서.
음,
지금 시중에서 유통되는 건 다 볶은 아마씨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구입해서 받았을 때 눈에 띄는 건 다 볶은 아마씨예요.
음, 음,
만일에 생아마씨라면 이건 국내에서 유통되기보단 대부분 직수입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직구 하셨을 수도 있는데, 아마씨는 이 안에 우리가 시안배당체라고 하는 약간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물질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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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볶거나 우리가 열을 가하면 대부분 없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볶은 아마씨를 구해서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보고요.
열을 가했을 때,
이미 여러분이 그냥 시중에서 사는 건 이미 다 가열된 아마씨 또는 볶은 아마씨라고 쓰여 있습니다.
사면, 음,
용기에. 그래서 이제 그걸 사용하시고 생아마씨는 굳이 생아마씨를 사시는 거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않습니다.
아, 저는 집에 아마씨가 없는데
네.
네네.
혹시 현미로 해도 되나요?
몸에 좋은 식재료들이 많으니까 아마 그러셨을 텐데, 결론적으로는 현미 또는 발아 현미 하고 볶은 현미 이거 아마씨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쵸. 네네네. 음, 볶은 음, 네.
아마씨를 쓰는 건 아마씨를 끓여서 나오는 그 점액질 내 성분들이 좋은 거기 때문에 그걸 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 현미를 끓이면 안 나옵니다.
음, 맞아요.
그런 점액질 성분. 네.
네, 저희 청소년 아이들 두피 이게 피지나 이런 게 많이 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거기에 얼마만큼 도움이 되는지도 궁금해요.
청소년 아이들은 그 유분이 훨씬, 특히 남자분들은 또 남자 친구들은 더 많아서 좋은 질문 같아요.
많죠. 그렇죠.
네.
네.
음,
저는 청소년, 아이들 다 사용해도 좋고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음, 음,
이 아마씨 점액질 내 뮤신이라든지 여러 가지 펩타이드 성분들 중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자외선이나 어떤 이런 걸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이 있는 걸로도 밝혀지기도 해서 사실 사용할 수만 있다면 더 좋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꼭 청소년만 좋다, 아니면 다른 분들은 좀 덜 좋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유분이 많고 두피에 뾰루지가 잘 난다든지 이런 분들에게는 그래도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유분이 더, 음. 네.
아마씨 한 번만 해서 한번 내렸었는데요.
네.
짜서 버리려니까 너무 아까워서 물을 한번 또 넣고 재탕을 했고 저기 3탕까지 해봤는데 그거 다 써도 돼요?
네. 아주 현명하신 소비자입니다.
네.
재탕까지 해도요, 나옵니다. 3탕 할 때는, 그 대신 3탕까지 할 때는 나올 게 이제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처음에 끓일 때 아마씨일 때 물 컵 넷, 만약 1대 4의 비율로 했으면 재탕은 1대 3, 3탕은 1대 2, 4탕까지는, 4탕은 무리입니다.
네. 1대2.
<laughs>
그러면 그 남은 껍질 그거는 버려야 되나요?
네네.
아니면 혹시 이렇게 갈아서 걔도 뭐라도 좀 재활용은 안 될까요? <laughs>
되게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네, 알뜰 소비자이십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사실 이 남아있는 껍질에도 껍질 안, 그러니까 씨 안에 충분히 좋은 성분이 아직 남아있어요. 재탕, 삼탕 아마씨 버리지 마시고 밥에 넣어서 먹거나 아니면 말렸다가 갈아서 먹는다든지 이런 방법도 좋고, 아니면 아주 잘 키우고 싶은 화분이 있다면 화분에게도 조금씩 나눠준다든지.
크게.